퀴즈 상식 일반 문제. 상식 문제를 영어로 풀고 지식의 폭을 넓혀보자.
Question 1.
정답은 3번. 풍경과 물 풍경입니다. 클로드 모네가 가장 유명하게 그린 주제는 무엇인가? 1. 동물. 2. 왕족의 초상화. 3. 풍경과 물 풍경. 4. 역사적인 전투. 모네는 풍경, 특히 자연과 물 풍경을 다룬 작품으로 유명하며 그의 작품에는 정원, 연못, 강이 자주 등장합니다. 단어 체크.
Portray.
묘사하다.
Portrait.
초상화.
Self-portrait.
자화상.
Royalty.
왕족.
Loyalty.
충성.
Landscape.
풍경.
Battle.
전투.
Question 2.
정답은 3번. 깨진 색상과 빠른 붓놀림입니다. 모네가 빛과 분위기를 그림에 담기 위해 사용한 기법은 무엇인가? 1. 사실주의. 2. 점묘법. 3. 깨진 색상과 빠른 붓놀림. 4. 명암법. 모네는 깨진 색상과 빠른 붓놀림을 통해 순간적인 빛과 분위기를 포착하는 독특한 스타일을 개발했습니다. 단어 체크.
Capture.
포착하다.
Atmosphere.
분위기 대기.
Realism.
사실주의.
Surrealism.
초현실주의.
Question 3.
정답은 2번. 다른 계절과 시간대에 따라 달라지는 빛입니다. 모네가 건초더미 시리즈를 그리도록 영감을 준 것은 무엇인가? 1. 구름의 움직임. 2. 다른 계절과 시간대에 따라 달라지는 빛. 3. 건축물에 대한 애정. 4. 역사적 사건. 모네는 건초더미의 다른 시간대와 계절에 따라 변화하는 빛을 표현하고자 하였으며 이를 통해 일련의 건초더미 작품이 탄생했습니다.
단어 체크.
Inspire.
영감을 주다.
Inspiration.
영감.
Hay.
건초.
Stack.
더미.
Season.
계절 양념.
Historical.
역사적인.
Historic.
역사적으로 유명한.
Question 4.
정답은 1번 인상주의입니다. 에두아르 마네는 어떤 예술 사조와 자주 연관되는가? 1. 인상주의. 2. 바로크. 3. 로코코. 4. 입체주의. 마네는 인상주의의 선구자 중 한 명으로 여겨지지만 본인은 모네처럼 주류 인상주의에 속하지 않고 독창적인 스타일을 추구했습니다. 단어 체크.
Art movement.
예술사조
Be associated with.
와 연관이 있다.
Impressionism.
인상주의.
Cube.
정육면체.
Cubism.
입체주의.
Question 5.
정답은 3번 올랭피아입니다. 에두아르 마네의 가장 유명한 그림 중 하나는 무엇인가? 1. 모나리자. 2. 별이 빛나는 밤에. 3. 올랭피아. 4. 기억의 지속. 올랭피아는 마네의 대표적인 작품 중 하나로 당시 파격적인 주제와 표현으로 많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1번 모나리자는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림이고 2번 별이 빛나는 밤에는 빈센트 반 고흐 작품이고 4번 기억의 지속은 살바도르 달리 작품입니다. 단어 체크.
Persist.
고집하다.
Persistent.
고집하는 끈질긴.
Persistence.
지속 끈질김.
Memory.
기억 추억. 구독 좋아요 누르고 다음 문제 계속 함께해요.